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영상 내용은 호주에 사는 한 일가족이 야간 주행 도중 유에프오에 의해 차량이 통째로 들려 납치될 뻔한 미수 사건으로 그들이 겪은 놀라운 충격적인 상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때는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이십일 심야 시간대였습니다. 놀스 부인과 그의 세 아들인 패트릭, 숀, 웨인은 서호주 퍼스에서 백 마일 떨어진 친척집을 방문하기 위해 출발하여 멜버른으로 운전 중이었습니다. 그들은 호주 사막을 가로지르는 황량한 도로를 따라 한가로이 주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둠이 짙은 새벽 시간에 고속도로 저 멀리 전방의 지평선상에서 맥동하는 하얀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점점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의 헤드라이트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의 헤드라이트라고 생각했던 그 빛의 움직임이 이상했습니다. 갑자기 핸들을 쥐고 있던 차남 숀이 점프하고 있어 라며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강렬한 빛은 점점 일가족이 타고 있는 자동차의 코앞에까지 다가오게 됩니다. 물체는 너비가 일 미터, 높이 삼 미터 정도의 달걀을 뒤집어 놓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불빛은 공중으로 떠올라 정지하는가 싶더니 가족들이 탄 차량 위를 맴돌기 시작합니다. 어느 순간 두둥실 이동하는 그 빛이 자동차의 라이트라고 생각할 수 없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공포에 겁을 먹은 일가족은 브레이크를 밟자마자 모두가 자동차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그 빛은 마치 중력과 상관없이 공중을 떠돌다가 몇 초 뒤 별안간 모습을 감춰버리게 됩니다. 빛이 사라지고 안 보이자 공포에 질린 가족들은 한시라도 빨리 현장에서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에 다시 차에 타고 전속력으로 엑셀을 밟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전방이 아닌 배후에서 유에프오가 출현하여 추적해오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자동차의 전후 좌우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끈질기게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패트릭은 머리 위에서 고음의 강렬한 윙윙 하는 허밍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차 안의 내부는 강한 빛에 휩싸이게 됩니다. 무릎은 방향 감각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차는 불빛에 의해 도로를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부인이 무의식 중에 창문 밖으로 손을 뻗었는데 따뜻한 스펀지 같은 것이 만져지자 재빨리 손을 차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동시에 동물이 부패한 것 같은 지독한 냄새의 가스가 스며들어 왔습니다. 창문을 닫아도 의식이 몽롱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차체가 격렬하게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차가 땅에서 일 미터 정도 들어올려졌고 모두는 비명을 지르며 겁에 질리게 됩니다. 하지만 십오에서 이십 초 만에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자동차는 땅으로 내동쟁이 쳐지게 됩니다. 이 쇼크로 뒷바퀴 타이어가 파손되면서 고속도로 옆에 차가 멈추게 됩니다. 그들은 정신없이 덤불을 헤치며 도망을 칩니다. 상황을 살펴보니 유에프오는 잠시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결국 포기한 듯 날아간 것 같았습니다. 상황이 조용해지자 재빨리 파손된 타이어를 떼고 새 타이어로 교체합니다. 쇼는 불을 끄고 어둠 속에서 고속도로를 질주하기 시작하여 남호주 극서부에 있는 세도나로 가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증거를 찾기 위해 차를 조사한 결과 차의 외부가 손상되었고 차 안팎으로 이상한 재로 덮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이 고속도로가 달리는 눌라보 평원은 트럭 운전사들 사이에서 기묘한 빛과 조우하는 사건이 다발하는 미스터리 존으로 유명한 장소였다고 합니다. 사건이 세간에 알려지게 되면서 일부 언론에서는 놀스의 가족을 함부로 대하기도 했습니다. 합리적인 질문과 그분들을 위로하며 당시 극도의 불안에 떨어야만 했던 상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 진지한 태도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센터는 유에프오의 기습 테러로 차량에 탄 채 납치될 뻔했던 일가족의 납치 미수 사건을 중대한 조우 사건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에프오는 인적이 드문 도로상에서 일가족을 납치하기 위해 먼저 그들의 의식을 잃게 하도록 차량 주위로 모종의 가스를 뿜어 흡입하도록 강제했습니다. 그런 뒤 차를 공중으로 견인하여 유에프오 안으로 올리거나 의식을 잃게 한 후 지상에서 사람만 납치하려는 의도가 엿보이는 사건이었습니다.
센터는 이 사건을 위시하여 다른 사건들에서도 유에프오가 인간을 피납하기 위해 먼저 상황을 살피는 전조 징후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센터가 여러분께 드리는 권고는 미상의 불빛이 근접하여 주변 상공을 날아다니거나 멀리 불빛이 다가오는 상황으로 보이거나 또는 유에프오가 머리 위로 채공해 있거나 하면 즉시 그 자리를 피해 다른 곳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후 즉시 핸드폰으로 경찰에 신고하거나 소방서에 연락을 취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만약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이자 유에프오가 미치는 전자파 교란 영역에 내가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휴대폰 송수신이 먹통이라면 빨리 그 위치를 벗어나 더 멀리 가도록 해야 안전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유에프오 사건은 세계 최대의 민간 유에프오 연구단체인 미국의 무폰 보고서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때 영국 국방부에서 미확인 비행물체 조사위원회를 이끌었던 닉 포프 전 위원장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개하기를 자신이 외계인에게 납치된 적이 있었음을 털어놔서 국방부 관계자들을 아연질색해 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천구백구십 년대 초 여자친구와 함께 미국 플로리다주 사막의 인적이 끊긴 도로에서 차량에 탑승한 채 유에프오로 끌어올려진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센터는 그의 주장을 확신할 수는 없으나 과거 이러한 유형의 사건들이 실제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